예, 이 명절 다 가족들과의 만남들을 잘 가지셨습니까? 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낙원이 아니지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뭐 낙원, 여관장 이렇게 막 사람이 막 이렇게 붙여놓고 하지만 이 땅은 실낙원입니다. 예, 낙원에서 쫓겨난 것이죠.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을 수 없고 가시와 엉겅퀴가 자라나는 이 실낙원의 세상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고 있고요. 이 땅에서 인간은 다 문제투성이에요. 명절에 만나서 이게 좋은 얼굴로 <laughs> 나오는 수도 있지만 누가 왔니 안 왔니, 뭘 하니 안 하니, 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시기와 질투와 욕망과 야망과 좌절과 기쁨이 어우러지면서요, 이 사회는 참 이렇게 갈등과 투쟁이 더 많이 일어납니다. 안정과 평화를 모두 다 바라지만 사실은 더 많은 소식은요, 사고의 소식이고 전쟁의 소식이고 갈등의 소식들입니다. 우리가 생겨나는 이 문제들에 대해서 어쩌면 또 이 쓰라린 추억과 마주해야 되는 게 또 가족들과의 만남이지 않습니까? 예. 오랜 동안에 그 가운데서도 이것을 아름답게 볼 수 있는, 그것을 성화시키고 소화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과제가 됩니다. 요셉의 형들은 말은 안 하지만요, 그들의 평생에 이렇게 무덤까지 가야 될 비밀이 있어요. 그리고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지 않는 것입니다. 공동 책임을 그들은 가지고 있었고, 그 죄책감은요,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이기 때문에, 수십 년이 흘렀기 때문에 더 이상 어떻게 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죄를 품고 살고 죄책감을 안고 사는데 그들의 양심과 영혼이 온전하겠습니까? 어쩌면 악몽을 꿀지도 모르고요. 그들의 영혼이 갉아먹힘을 당하는 그런 시간들을 아마 지내왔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의 사건이요, 그 사건의 관계 엉어리를 푸는 그런 사건이 되죠. 유다와의 오랜 이렇게 담화를 나누었어요. 유다가 어, 이 만약 베냐민의 잔에서 나온 은잔을 보면서 베냐민을 억류하게 되면 아버지가 이제 흰머리가 음부로 내려가시고 아버지가 더 이상 일어서실 수 없을 것이다. 차라리 나를 붙잡아다가 나를 억류시켜라. 어, 그렇게 말할 정도로 책임을 지고요, 아버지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이걸 보고 요셉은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합니다. 자기를 옆에서 도열하고 있고 여러 가지 뭐 이렇게 행정을 보고 있는 사람들 혹은 시대의 여러 군인들을 다 물러가라. 다, 다 쫓아내버려, 다 쫓아내버렸어요. 요셉이 그리고 방성대곡을 하고 있습니다.
그 소리가 얼마나 컸는지 바로의 궁중에서 이 울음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느냐 할 정도로 큰 울음소리가 그 궁정을 다 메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 요셉의 이 엉어리 풀기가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시작된 이후에 이제 형제들이 요셉을 대할 때에도 마음을 편하게 대하게 하고 요셉도 형들과 아무런 거리낌 없이 대하게 하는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명절에 가서 해결되지 못한 엉어리진 관계를 좀 잘 풀고 오셨습니까? 형제 간에, 남매 간에, 자매 간에, 또 부모님과 자녀 간에 잘 풀고 오셨습니까? 여러분, 만일 아직 우리가 풀어가지 못한다면 또 이것이 어떻게 풀려가기를 또 이렇게 고민하고 계십니까? 요셉은 지금까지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말한 적이 없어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오늘 본문에서 자기를 소개합니다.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자기의 정체를 이제 드러낸 것입니다. 예, 가면을 쓰고 있었던 것 같은 요셉. 우리 청년들이 이렇게 중고청 연합수련회에 초청합니다 하면서 오징어 게임을 영상을 만들었더라고요. 그게 보면 다 가면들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다 가면을 벗는 순간 정체가 드러났듯이 요셉은요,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들 다 쫓아내고 큰 소리로 울면서 그렇게 있다가 내가 바로 그 요셉이라고 깜짝 놀랄 이렇게 폭탄 선언을 하게 됩니다. 놀랬죠. 정말 놀래 자빠질 일입니다. 생각지도 못한 상황에 요셉이, 요셉이라고 하고 있으니요. 그리고 형제들을 가까이 와라, 가까이. 얼굴을 내 한번 봐라. 내 어릴 때 요셉 아니냐. 얼굴을 확인시키고 있습니다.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인데 당신들이 나를 애굽으로 팔았지 않느냐. 이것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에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게 하시고 당신의 후손을, 당신들의 후손을 땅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에 보내셨나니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아마 이 창세기 전체에서 가장 위대한 고백의 순간이 아닌가. 예. 야곱의 이야기, 요셉의 이야기, 그리고 요셉의 마지막 그 죽음까지가 다 창세기 후반부를 다 차지하고 있거든요. 엄청난 스토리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모든 고난을 해석하는 너무나 분명하고 놀라운 사건이요, 이 요셉의 고백 속에 있다는 거예요.
당신들이 나를 팔았지만 나를 여기로 보내는 당신들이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고 이것은 하나님의 빅피처에, 하나님의 청사진 속에 내가 여기로 오게 된 것이었다. 그래서 한탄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그렇게 해달라. 여러분, 이 말이 형들이 얼마나 이 말에 대해서 받아들이기 힘들었는가 하면요, 창세기 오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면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에 형들이 다시 죄책감이 몰려왔어요. 아, 그래도 아버지 살아계셨으니까 아버지 때문에 우리를 봐준 거지만 사실은 여기에 우리는 종과 같은 존재고 이, 이 애굽의 최고 권력자인데 이 요셉이 우리의 죄를 다시 물으면 어떻게 할까? 자기들이 막 와가지고 우리를 종으로 삼으소서 이렇게 다시 이야기를 해요. 창세기 마지막 장에 가면요. 오십 장에 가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요셉이 그들에게 다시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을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알고 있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선으로 바꾸셨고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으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들을 다 기르겠습니다. 여러분, 요셉은 자신의 지나온 그 시간에 힘들었던 순간들요, 그 과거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보면 때려 죽어도 시원찮을 형들이죠. 아무 죄도 없는 형제를 구덩이에 집어넣고 돈을 주고 팔아먹는 형제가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요셉은 과거를 잊을 수는 없었지만 과거에 발목 잡혀가지고 그렇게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요셉은 하나님의 관점을 소유한 사람이었어요. 시편 백오 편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십육 절 이십 절에 보면 그가 또 기근을 불러 그 땅에 임하게 하여 그 의뢰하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 발이 착고에 상하며 그 몸이 쇠사슬에 매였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요셉이 무고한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감옥에 가서 착고에 차여 있고요, 쇠사슬에 매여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무한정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었고요. 하나님의 말씀의 때가 있는 거예요. 이 애굽에 거대한 흉년이 오게 될 것이고 모든 생명들이 다 멸절해야 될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오게 될 거예요. 예. 곡식이 안 나요. 돈을 엄청 갖다 싸들고 가도 밥 한 공기 쌀, 살 수 있는 쌀도 이렇게 얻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요셉은 기다리고 기다렸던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하나님의 때가 있을 때까지.
여러분, 우리의 삶에 지금의 그런 고난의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예. 도대체 이해가 안 돼요. 왜 이렇게 내가 여기에 있어야 하는지. 나는 열심히 살아왔는데, 나는 정말 정직하게 살아왔는데, 나는 사람들을 선대하며 살아왔는데 사람들이 나를 모함하거나 내 삶이 그렇게 곤고하고 힘들 때요, 질문하게 됩니다. 하지만 요셉은요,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때는 언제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정한 어떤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 요셉이 어릴 때 꾸었던 그 꿈속에서 그는 기억하고 있었을 거예요. 해와 달과 열두 별들이 다 자기한테 절하던 그 꿈, 열두 단, 열한 단이 일어나서 자기의 단에 절하던 그 꿈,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꿈을 생각하면서요, 그 어려운 시간 하루하루를 잘 버텨내고 있었던 거죠. 우리는 과거의 일들을 어떻게 돌이킬 수 없습니다. 미래의 일들도 우리가 알지 못하게 다 숨어져 있어요. 단지 우리는 현재를 살 뿐입니다. 하지만 요셉은요, 하나님이 주신 꿈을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붙잡고 내 인생이 여기 이렇게 어 이렇게 가족도 아무도 없고 자기하고 어느 하나 통하는 사람이 없는 애굽의 노예로 잡혀왔고 심지어는 억울한 누명을 써서 감옥까지 내려갔지만 하나님 여기에 계신다. 하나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는 그 믿음의 길을 외롭게 고독하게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형들과 만났고요. 형들을 만나서 정말 처음에는 혼자 숨죽여 울었습니다. 야, 형들이 조금 달라진 것 같네, 마음이. 이렇게 하면서 혼자 울다가 오늘 본문에서는 울음을 터뜨리고 있죠. 네, 울음을 터뜨리고 있어. 얼마나 그 깊이 있는 상처가 있었으면 그 울음을 통해서 다 해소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시종들을 밖으로 내보냈는데 왜 그렇게 했을까? 이 질문이 들지 않습니까? 지금 형들과 해결해야 될, 이 형들과만 은밀하게 말해야 될 어떤 내용이 있는 것이죠. 그걸 굳이 알리고 싶어 하지 않았어요. 무엇보다 형들이 요셉에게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바로왕이 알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 쫓아내버린 거예요. 형들과만 독대한 것입니다. 요셉이 오래전에 감옥에 있을 때 그 술 맡은 관원장한테 자기의 무고함을 호소할 때도 보면 출옥하게 해달라고 할 때도요, 형들이 나를 팔았다 이런 말을 안 했어요. 형들이 팔아서 온 거지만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의 가치를 행하지 아니했다, 이렇게 완곡하게 표현했습니다. 형들이 자기를 애굽의 노예로 팔아넘겼는데도 그 사실까지 감추고 있었어요.
자기는 유괴되어서 이집트에게 끌려오게 되었다. 그렇게 이야기했던 요셉입니다. 이제 이십 년이 넘었고 그 형들이 자기 눈앞에 섰는데 자기를 이제 알리려고 하는 그 순간에 꼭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형들이 나를 팔았다는 것을 이야기를 해야 자기가 여기 있는 걸 설명을 할 수가 있고 그들의 이 객관적인 사실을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절에 보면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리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라 딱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만약 이런 사실을 애굽 사람들이 알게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의 동생을 동, 노예로 팔아넘긴 짐승만도 못한 이 형들을 애굽 땅에 거주하게 하겠습니까? 발도 못 붙이게 하겠죠. 그러니까 요셉은 참 많이 생각한 거예요. 형들과는 관계는 풀어야 되는데 이걸 공식적으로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형들과 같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시종들을 다 물러가게 하는 거죠. 요셉이 정말 자신의 감정을 지혜롭게 잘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시각을 볼 줄 알아요. 형들은 앞으로 내가 같이 살아야 될, 같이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명절이 되면 아버지와 함께 같이 음식을 나누고 함께 있어야 될 존재로서 받아들였기 때문에 형들의 잘못을 굳이 시시콜콜한 것까지 바로에게 알려지기를 원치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 형들이 나를 팔았다고 이렇게 누구 한 명이라도 시종이 들었다면요, 바로한테 가서 바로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예, 바로는 바로 듣기를 원하거든요. 바로, 예, 바로바로 정보가 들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게 한 거예요. 아무도 모르게. 형들과만 풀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때때로 개인이 풀어야 될 것을 너무 많이 알려가지고 사람들을 힘들게 할 때도, 또 자기도 힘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 잘못하거든 한 사람만 찾아가서 그 형제와 화해하라고 해요. 한 사람 말이 안 듣습니다. 두세 사람이 같이 가고. 그래도 말을 안 들을 때는 교회에 알려서 이제 그걸 교제하지 못하게 해라. 이렇게 성경에도 단계적으로 나와 있거든요. 요셉은 형들하고만 풀고 풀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형들은 이거에 대해서 한마디 말을 못하는데요. 사십오 장 십삼 절에 요셉의 말이 끝날 때까지, 그때까지도 아무 말도 못하고 있습니다. 예. 요셉의 이 말에 대해서 할 말이 없죠, 사실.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워했던 동생, 웅덩이에 던져버린 요셉. 근데 자기들 앞에 애굽의 최고 권력자로 그 사람 손가락 하나면 여기서 사람 죽이는 건 말, 이렇게 일도 아닌 그런 상황에 자기들은 철저한 을, 을에 놓여 있고 지금 여기는 슈퍼갑이에요. 슈퍼갑. 갑 그냥 정도가 아니에요. 슈퍼갑이에요. 지금 최고 권력자. 그리고 그들은 죄책감에 시달려 있습니다. 그 요셉 앞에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형들은 아무 말도 못합니다.
요셉이, 내가 요셉이라고 해도 아무런 반응을 못해요. 그래서 세월이 너무 흘러서 혹시 나를 잊어버렸는가, 가까이 와서 내 얼굴을 보고 내 귀 뒤에 점을 보고 어, 여기 뭐가 있고 뭐 설명을 해야 돼요. 지금 설명을. 당신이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라. 그리고 이제 아버지께 이야기, 아버지께 좀 고해서 어, 지체하지 말고 이제 여기로 내려와서 같이 살게 해달라는 거죠. 어, 요셉은 이렇게 베냐민의 목을 잡고 울고 있고요. 형들과 입 맞추고 안고 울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독백과 눈물만 있었지만 이제는 접촉이 있어요. 그들을 안아줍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고 있고요. 베냐민에게서 시작해서 각 형들에게까지 이십 년 동안 끊어져 있던 그 이야기, 이십 년 만에 상봉, 예, 이십 년 만에 가족이 만난 거예요. 형제들이 만난 거예요. 아. 요셉은 이렇게 아버지를 불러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이제 들려갑니다. 그 내막은 몰라요. 어쨌든 형들이 왔다는 것만 전해진 거예요. 너무 좋아요. 애굽 땅에 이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와 아비를 다 데리고 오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수레와 길 양식과 또 옷 한 벌씩 주고요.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 다섯 벌 줍니다. 아버지에게는 순하기 열 필과 애굽의 아름다운 물건과 암나기 열 필과 길에서 공개한 곡식, 떡과 양식 다 주고 있어요. 그들은 사실 양식 조금만 얻으러 왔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들 전체가 지금 가장 부유한 애굽에, 그것도 고센 땅에 땅까지 지정해놨어요. 그래서 그들을 오게 합니다. 바로와 신하들은 너무 기뻤어요. 요셉의 인생 이야기를 잘 몰랐는데 형들이 이렇게 많았다니, 아버지도 살아계시다니, 요셉이 나라를 구했는데 요셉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가. 그렇게 해서 애굽의 바로도 기뻐하고 있습니다. 야곱은요, 믿기지가 않는 거예요. 믿기, 아니 요셉이 죽었다고 하지 않았는데 내가 이십 년 동안 그 피 묻은 옷을 보면서 내가 그렇게 마음 아파하고 그렇게 있었는데 죽은 요셉이 살아오다니. 바로가 수레를 보냈죠. 왕의 수레를 보낸 것이죠. 이걸 보고 정신이 차린 거예요. 요셉이 지금 애굽 총리라서 바로, 바로가 이것을 보냈습니다. 이 수레를 보고서 소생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족하도다, 내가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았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정말 그 깊은 아픔이요. 음부에까지 내려갔던 그의 아픔이 완전히 역전되는 순간이었어요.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시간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 보면, 이십팔 절에 보면 이스라엘에 이르되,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죠. 이때는 족하도다. 이제 이스라엘에게는 새로운 희망과 기대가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할렐루야. 예, 이 말씀 하나를 요셉의 생애가 그걸 보여주는 거죠. 얼마나 외롭고 힘든 시간, 기도하면서 말씀을 응할 때까지 기다렸는데, 꿈을 기다렸는데 마침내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을 때요, 모든 것이 바뀌어지고 회복되는 기쁨의 순간이 된 것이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삶 가운데도 정말 하나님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행하시, 이루어지는 그 순간들이 속히 오시기를 축원드립니다.